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명숙입니다. 이제 목소리만 들으시면 이제 명숙이 목소리인지 아시죠? 제가 먼저 추석날 어, 능이 따는 거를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산에 직접 올라가서. 그래서 여태 다듬지도 못하고 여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어, 바로 또 공연이 연장 이틀 동안 하는 바람에 못 다듬고 오늘 이제서야 좀 손을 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싱크대에다가 이렇게 이제 쏟아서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씻습니다. 요거를 깨끗하게 씻어서 제가 그 과정을 살짝 보여드리려고 또 이렇게 소개를 해 올립니다. 이렇게 이제 씻어요. 이게 뭐 이물질이 많이 나와요. 뭐 이물질이라 봤자 다 산에서 나는 거니까 뭐 나뭇잎 뭐 이런 거, 솔잎, 네, 이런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이거 먼저 그 쌀이버섯 땄던 거 제가, 예, 그래서 이런 이런 이물질이 많기 때문에 깨끗하게 씻어서, 예, 이제 또 여기다가 싱크대 살짝 올려놨다가 이렇게 생겼어요. 능이가. 이게 이제 들어가기 전에 제가 잠깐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아주 그냥 어마무시하게 생겼죠. 예, 하지만 영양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우리 몸에 상당히 좋은 성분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지금 이제 삶고 있습니다. 예, 빨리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삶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얼른 건져내야 돼요. 네, 이걸 건져서 따로, 예, 아, 소리가 나네요. 예, 이렇게 이렇게 건져냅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건져서 어, 이렇게 건집니다. 아이고, 예, 거품이 상당히 많이 나요. 거품이. 그래서 이렇게 삶은 것을 일단은 제가 여기 다라에다가 이렇게 붓습니다. 네. 이게 이제 끝난 거예요. 삶은 거에 대해서는 끝난 거고, 김이 모락모락 나죠? 네. 요게 이제 삶은 건 끝난 거고, 그 다음에는 그 삶은 물을 저는 버리지 않고 이렇게 놔뒀다가 육수로 사용합니다. 백숙이라든가 된장찌개라든가 어, 샤브샤브 할 때 요거 육수를 페트병에 넣어서 보관했다가 일 년 내내 먹습니다. 올해는 좀 그래도 능이를 조금 맛을 봤습니다. 손맛을. 네, 요게 이렇게 했습니다. 예, 잘 보셨죠? <laughs> 예. 아이고, 옆에, 옆에 또 바구니가 보이니까 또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네. 예, 저희가 이제 농사를 좀 많이 짓습니다. 뭐 요거저거. 그래서 이거 단호박, 호박 속에 참이 있고, 네네, 요렇게 명숙이가 좋은 것을 먹고 삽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도 좋은 음식, 건강에 좋은 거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명숙이가 능이 삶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네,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